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입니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그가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다섯 달란트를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달란트를 남겼으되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다섯 달란트 받았던 자는 다섯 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다섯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이 참여할지어다 하고 두 달란트를 받았던 자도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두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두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한 달란트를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또 아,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네가 알았느냐? 네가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네게 받고 있을 것이니라 하고 그에게, 그에게서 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열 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있는 것까지 다 바치어 그 이물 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어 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아멘. 어, 오늘 말씀은 어제에 이어서 하나님의 말씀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이제 주님께서는 어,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어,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실 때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에 보면 어, 어떤 사람이 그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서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하나에게는 다섯 달란트를, 하나에게는 두 달란트를, 하나에게는 한 달란트를 맡겨주고 떠났다고 말씀합니다. 이 달란트 비유에 등장하는 주인은 그 종들의 그 기질과 특성을 아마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주인은 그 각각 그 재능대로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를 맡겼습니다. 어, 여기에서 보는 이 달란트는 어, 재능, 뭐 능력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어, 하나님의 나라와 어, 다르, 다르게는 하나님의 나라와 주인의 은혜를 경험하고 깨달은 정도를 나타낼 수도 있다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저마다 어, 그것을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깊이와 넓이가 다 다릅니다. 그에 따라 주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명도 다 다릅니다. 하지만 그 저마다 요구하시는 것은 다 같습니다. 어, 여기서 보면 당시 한 달란트는 육천 데나리온으로서 노동자가 육천 일 동안, 그러니까 약 이십 년 동안 쓰지 않고 모은 돈을 얘기합니다. 어, 여기서 말하는 것은 다섯 달란트든 두 달란트든 한 달란트든 하나님께 받은 그 감당하기 어려운 은혜를 받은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알고 경험한 은혜를 크든 작든 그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며 주의 나라를 섬기는 데 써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선물로 받은 것이니 어, 겨루거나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달란트를 받은 종들은 각각 어떻게 했습니까? 십육 절에, 십육 절과 십팔 절에 보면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을 장사하여서 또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두 달란트는 또 두 달란트를 남기고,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그것을 땅에 파고, 어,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습니다. 십구 절에서 삼십 절에 보면 이제 오랜 후에, 십구 절에 보면 오랜 후에, 어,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저희에게 이제 회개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보면 오랜 후에라고 말씀하시는데요. 그것은 상당히 긴 기간을 이 종들에게 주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주인은 종들에게 그 충분한 시간과 충분한 기회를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결산을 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다섯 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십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내게 다섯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겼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에 주인은 그 종에게 칭찬을 하죠. 이십일 절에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그리고 두 달란트 받았던 자도 똑같이 두 달란트를 남겼으니 이렇게 하나님께서 칭찬을, 주인께서, 주인이 칭찬을 합니다. 이 두 사람의 판단 기준은 같습니다. 충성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로 받아들이고 은혜에 합당하게 반응하였는지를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입니다. 장사든지 어떤, 그, 어떤 것이든지 상관없습니다. 얼마나 남겼는지도 상관없습니다.
우리는 다만 씨를 심고 물을 주는 그 일을 할 뿐입니다. 결과는 우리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얼마나 신실했는지가 중요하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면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주인에게 와서 어떻게 보고했습니까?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 보면 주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받으셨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보면 굳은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은 엄격한 사람, 가혹한 사람, 와, 완악한 사람, 잔인한 사람으로 번역될, 번역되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은다라는 말은 당신은 날강도와 같은 사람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한 달란트 받은 종이 주인에게 내린 평가입니다. 이 종이 이런 평가를 하는 것을 볼 때 그는 주인에 대한 잘못된 오해로 그 주인을 생각하고 있었고 인상이, 주인에 대한 인상이 상당히 좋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이렇게 반응을 하죠. 그는 주인이 베풀어준 특권과 기회비를 감사하기는커녕 오히려 부담스러워했습니다. 아니면 다른 종들과 비교해서 한 달란트밖에 안 주셨다며 주인에 대한 그 불신과 원망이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하여튼 그는 주인이 엄격하고 날강도와 같은 분이라 장사하다 실패하면 야단을 맞을까 두려워해서 땅에 숨겨두었다가 다시 돌려준다고 하였습니다. 그는 깨어서 열심히 장사하지 않는 그 자신의 문제를 받아들이기보다는 주인에게 모든 책임을 돌리는 것입니다. 이 종의 심판의 기준은 불충한 것입니다. 주인에 대해서 무지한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무정하고 냉정하고 비정한 주인으로 잘못 아는 것에 그것에 기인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다른 말로 은혜를 은혜로 여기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면 이, 주인, 이 종에 대한 주인의 반응이 어떠합니까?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에 보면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네가 알았느냐? 그러면 내가 땅, 마땅히 내 돈을 취하, 취리하는 자들에게서 아, 에게나 두었다가 나로 돌아와서 내 본전을 변리를 받게 할 것이니라 하면서 책망하십니다. 그 종은 주인이 오실 때까지 얼마든지 열심히 일할 수 있었고 그 은혜를 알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핑계를 대며 일하지 않았습니다. 주인은 이런, 그런, 이런 그에게 게으르고 악한 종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에 보면 주인은 그 종에게서 한 달란트를 빼앗아 열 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고 말씀합니다.
음, 주인을 그 종을 무죽한, 무익한 종으로 정죄하시고 그를 바깥 어두운 데로 내어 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고 하셨습니다. 이 달란트 비유는 우리가 주님의, 주님의 다시 오실 때 그 재림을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 것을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의 값을 매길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는 그 맡겨진 임무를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은혜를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되어 주님께서 맡겨주신 그 작은 일에 충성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주님께서 심판의 주요 영광의 주로 재림하실 때 착하고 충성된 종아 하는 칭찬을 들으면서 즐거움에 참여하는 복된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은혜를 깨달아서 오늘 하루, 하루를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제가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그 은혜가 값어치로 매길 수 없는 그 큰 은혜임을 깨달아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에게 맡겨주신 그 소명들, 그 사명들을 잘 감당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저희 가운데 역사하시고 그 은혜를 저희들이 삶을 통하여 잘 드러내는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시고, 오늘 또한 이영경 집사님 발인 예배가 있는데 그 예배 가운데도 하나님 은혜를 풍성하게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 인도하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